드디어 넷플릭스가 예고한 기대작이 우리를 찾아옵니다. 바로 주지훈과 추영우가 주연을 맡은 메디컬 액션 드라마 중증외상센터가 그 주인공인데요. 이 드라마는 단순한 의료 드라마를 넘어서 액션과 히어로물, 그리고 코미디까지 녹여낸 복합적인 장르로 전 세계 관객을 사로잡을 준비를 마쳤습니다. 주지훈의 독특한 매력과 추영우의 눈부신 성장이 펼쳐지는 이번 드라마는 단순한 수술 장면에 그치지 않고 치열한 생사 경쟁, 굳건한 사제관계, 혼신을 다한 투쟁이 어우러져 있어 그 자체로 압도적인 매력을 발산합니다. 중증외상센터는 전장의 영웅이었던 천재외과 의사 백강혁, 주지훈, 가 낙후된 중증외상팀을 이끌며 벌어지는 이야기입니다. 그의 모습은 단순히 흰 가운을 입은 의사의 모습에 그치지 않습니다. 주지훈은 땀과 피로 얼룩진 얼굴로 병원 복도에서 활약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사람을 살리기 위해선 어떤 일이든 해야 한다는 의사의 신념을 강렬하게 드러냅니다. 그런 백강혁이 팀을 이끌어가는 여정은 통쾌하고 시원한 액션과 함께 펼쳐지는데, 그저 의사로서의 책임감을 넘어 사람을 구하는 진정한 히어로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 드라마는 전쟁터처럼 치열한 응급실에서 벌어지는 숨막히는 순간들과 정밀한 수술 장면으로 관객을 사로잡습니다. 주지훈의 전투적인 모습은 단순히 의사가 환자를 구하는 것을 넘어서 마치 한 명의 히어로가 되기 위한 길을 걷는 과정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그가 산소호흡기를 착용하고 온몸이 지칠 때까지 싸우는 모습은 보는 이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 이번 드라마의 또 다른 주인공, 바로 추영우가 맡은 캐릭터 양재원은 백강혁의 제자이자 첫 제자이자 엘리트 펠로우로 등장합니다. 그가 보여주는 성장 이야기는 그 자체로 희망의 드라마입니다. 추영우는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끊임없이 성장하고 변화하는 모습을 통해 청춘의 고군분투를 상징합니다. 시청자들은 그가 백강혁의 제자로서 기술적 성장을 이뤄가면서도 점차적으로 인간적 성숙을 이루어가는 과정을 지켜보게 될 것입니다. 양재원은 주지훈과 함께 수술을 마친 후 바닥에 주저앉아 있는 장면에서 두 사람의 사제관계가 어떤 의미를 지니는지 더욱 부각됩니다. 이 드라마는 단순히 수술 장면에 집중하지 않고 인간적인 연결과 감정의 교류를 중시합니다.
두 사람의 관계가 발전함에 따라 시청자들은 그들의 신뢰와 의리를 엿볼 수 있게 됩니다. 이 드라마의 또 다른 매력은 액션과 코미디의 완벽한 결합입니다. 전통적인 메디컬 드라마가 응급실에서의 긴박한 상황과 긴장감 넘치는 수술에 집중하는 반면, 중증외상센터는 액션 활극으로서의 성격을 강조하며 시청자들에게 쾌감을 선사합니다. 물론 극중에는 코믹한 요소도 가미되어 있어 긴박한 순간에 웃음을 유발하는 장면들이 다채롭게 펼쳐집니다. 하영, 천장미 역은 시니어 간호사로서, 정재광, 박경원 역은 마취통증의학과 레지던트로 등장해 위기 상황에서의 인간적인 면모를 보여주며 드라마에 감동을 더합니다. 그리고 윤경호는 항문외과 과장 한유림으로 등장해 유머와 드라마틱한 요소를 모두 장착하고 있습니다. 그가 웃으며 백강혁 타도를 외치던 모습은 극의 긴장감을 풀어주는 유쾌한 포인트로 작용합니다. 중증외상센터의 가장 큰 매력은 단순히 의료적인 기술이나 수술 장면을 다루는데 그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드라마는 깊이 있는 감정선과 인간적인 갈등을 다루고 시청자들에게 진정한 감동을 선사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각기 다른 캐릭터들이 각자의 역할을 완벽히 소화하며 팀워크와 개인적인 성장을 통한 자기 발견을 그려냅니다. 한 사람의 성장과 도전이 얼마나 큰 감동을 일으킬 수 있는지 바로 이 드라마에서 실현됩니다. 중증외상센터는 메디컬 드라마, 액션, 히어로물, 코미디, 그리고 휴먼 드라마를 모두 아우르는 걸작입니다. 주지훈의 압도적인 존재감과 추영우의 매력적인 성장 스토리, 그리고 각 캐릭터들의 고유한 매력이 드라마를 더욱 빛나게 만듭니다. 이 드라마가 다루는 것은 단순한 의료 현장이 아닌 인간의 치열한 삶과 감동적인 이야기입니다. 시청자들은 백강혁과 양재원이 펼치는 치열한 전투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와 서로를 지켜주는 힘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중증외상센터는 1월 24일 넷플릭스에서 공개됩니다. 여러분도 이 숨막히는 드라마의 세계로 빠져들 준비가 되셨나요? 지금 바로 다가오는 이 드라마에서 희망과 감동, 그리고 예상치 못한 액션의 짜릿함을 느껴보세요. 본 콘텐츠는 드라마에 대한 개인적인 의견을 바탕으로 작성되었으며 중증외상센터의 내용이나 전개에 관한 공식적인 스포일러를 포함하지 않습니다. 드라마 공개 후 더 깊은 분석이 가능할 것입니다.